김태륭의 집중분석, 오늘은 K리그 클래식 17라운드 경기였죠. FC서울과 상주 상무 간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를 앞두고 양팀의 승점 차이는 1점에 불과했습니다. 서울이 7위를 기록하던 상황에서 이 경기는 상위 스플릿 6위 진입을 위해선 굉장히 또 의미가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분명 양팀의 분위기는 약간 좀 달랐었는데요. 서울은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 후반기 1승 3무를 기록하면서 상승세였고, 반면 상주는 최근 전남과 전북에게 연패하면서 분위기가 무거웠습니다. 상주 입장에서는 이제 양준아가 경고 누적으로 빠지면서 중앙수비에 문제점이 생겼었는데 이날 경기에서 또 극복하는 모습이 보였고요. 서울은 에벨턴이 지난 경기 좋은 활약을 힘입어 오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면서 다시 한번 몰리나와 짝을 이뤘습니다. 이러한 변수들을 오늘 집중 분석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양팀은 전반전 공격적인 부분에선 다소 좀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끄러운 잔디 탓도 있었지만 서울은 지금 코너킥 상황에서 먼저 찬스를 만들어냈었는데 몰리나의 코너킥 상황 이후에 에벨톤에게 기회가 주어졌었습니다. 뒤쪽으로 흐른 볼이 상주 상무의 헤딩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에벨톤에게 흘렀었는데 이것은 에벨톤으로서도 다소 좀 예측하기 힘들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처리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상주 상무로서는 중앙 수비에 결국 양준아의 공백, 여기서의 공백을 만드는 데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서울이 먼저 반응하자 상주 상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결국 2분 후에 이승현도 멋진 중거리 슈팅을 화답하는 장면인데요. 역습 상황에서 이승현이 측면으로 파고들면서 본인의 개인 능력을 발휘해서 왼발 슈팅 위협적으로 연결을 합니다. 박항서 감독도 굉장히 만족해했던 표정인데 사실 왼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슈팅 각도가 부족했지만 이승현이 개인 능력을 보였고, 여기서 서울 선수들에게 칭찬해야 될 점은 역시 슈팅하기 좋은 각도를 내주지 않았다는 점, 여러 명이 협력적인 수비를 잘했다는 점입니다. 상주 상무의 높은 지점에서의 드로인을 차단해낸 FC서울이 공격을 잘 이끌어나가는 모습인데 높은 지점에서 수비를 시작할 때 나올 수 있는 장점입니다. 우선 고명진의 터치와 돌파, 그리고 몰리나의 2대1 패스까지 좋았고, 여기서 가운데 쪽에 있는 선수들의 숫자도 나쁘진 않았지만 배치가 약간 아쉬움이 있었죠. 무엇보다 최근 고명진 선수의 폼을 알 수 있는 장면인데 지금의 2대1 패스 그리고 가운데로 확실한 연결은 고명진의 휴식기 이후에 올라온 폼을 알 수 있었던 장면이었고요. 이 장면은 역시 가운데 쪽에 두 명의 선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움직임을 갖고 가지 못한 것이 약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전반전이 끝나기 직전에 이날 경기 가장 큰 변수 상황이 발생합니다. 바로 유지훈 선수의 퇴장 장면인데요. 고요한 선수와 공중볼을 다투는 과정에서 지금 손이 사용됐다고 판단되어 지금 주심은 바로 다이렉트 퇴장을 선언했었는데 이 판정은 박항서 감독에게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헤딩할 때 손이 사용되는 경우, 이 경우는 스스로 또 보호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도약력을 높이기 위한 동작인데 이것이 만약에 손으로 고의적으로 상대를 해야 할 경우라면은 이것은 퇴장에 선언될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박항서 감독만큼은 이 판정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 이 판정이 이날 경기 후반전의 양상을 바꿔놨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상외로 결과물은 FC서울이 아닌 상주 상무가 먼저 만들어냈습니다. 이날 경기 비가 와서 좀 잔디가 미끄러웠었는데 오스마르의 실책이 있었고 여기서 상주가 역습상을 만들어냈죠. 이근호의 패스가 동료에게 연결된다는 것이 사실 좀 고의성이 아닌 상황에서 이승현에게 또 좋은 패스로 연결이 됐었는데 이승현이 본인의 클래스답게 굉장히 좋은 슈팅을 연결했습니다. 이근호의 첫 번째 선택도 좋았고요. 여기서 이근호가 치고 들어가죠. 이 상황에서 동료에게 연결했는데 공을 잡는다는 것이 흘려버렸고요. 이것이 오히려 이승현에게는 기가 막힌 어시스트로 연결이 됐습니다. 각도가 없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골키퍼의 유상훈 골키퍼의 머리 위쪽 강하게 슈팅을 시도했었는데 이것은 이승현으로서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급해진 최용수 감독은 부상에서 회복한 박희성을 투입합니다. 박희성이 지금 그 반응에 화답하는 장면인데요. 세트피스 상황에서 지금 중앙의 움직임, 템포는 좋았고요. 다만 이제 박희성 선수가 약간 좀 시야가 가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을 맞추는 시점에서 골대로 이어질 수 있는 판단을 하지 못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돌려놓는 느낌보다는 그대로 본인의 몸의 방향을 살려서 아니면 차라리 터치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뻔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상주 상무의 수비벽은 두터워졌습니다. 이럴 때 서울로서는 하나의 방법은 역시 지금 같은 세트피스, 프리킥이었었는데요. 몰리나의 이 프리킥은 올 시즌 K리그 프리킥골 중에 거의 뭐 베스트로 남을 수 있는 환상적인 궤적이었어요. 몰리나는 역시 후반기에 이 골을 통해서 본인의 훌륭한 폼을 증명했고요. 지금 상황, 특히 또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는 그라운드뿐만 아니라 볼이 약간 이렇게 속도가 있어서 슈팅으로 시도될 때 빗물 때문에 볼의 궤적, 또 볼의 흐름이 더욱더 빨라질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김민식 골키퍼에게는 굉장히 어려움으로 적용된 듯합니다. 지금의 프리킥 궤적, 뒤쪽 각도에서 다시 보기에도 역시 훌륭했었고요. 몰리나가 넓은 면적으로 밀어때리는 느낌은 이것은 몰리나의 클래스를 알 수 있었던 훌륭한 프리킥이었습니다. 후반전 36분 서울 에스쿠데로의 역전골이 터지는 장면입니다. 후방에서 전방으로의 간결한 연결, 또 측면 크로스를 활용한 마지막 피니시까지 여기에 대한 정답을 이 골 장면이 너무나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서울로서는 후방 지역에서 지금 침착하게 빌드업이 앞뒤로 이루어졌고 특히 이 패스가 나간 이후에 고광민 선수의 질주, 여기서 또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선택 크로스는 대단했습니다. 특히 또 바운드가 물기가 있기 때문에 에스쿠데로 입장에서는 이것을 컨트롤해서 슈팅까지 하기가 쉽진 않았을 텐데 여기서 이 첫 번째 터치가 굉장히 훌륭했죠. 자세를 낮추면서 공을 안고 들어가는 느낌이 이렇기 때문에 여기 이 강한 공을 통제할 수 있었고 반박자 빠른 템포의 슈팅은 이것은 김민식 골키퍼로서도 반응하기엔 너무 늦었던 상황입니다. FC서울이 이렇게 경기를 2대1로 역전승하면서 최근 6경기 동안 무패 3승 3무의 기록을 갖게 됐습니다. 이제는 리그 7위까지 올라갔는데요. 상위 스플릿의 이제 마지노선인 6위 울산의 승점 3점 차로 다가가겠습니다. 울산이 이제 24점, 서울이 21점인 상황인데요.
서울이 역시 후반기에 스퍼트가 일어나고 있는 원인, 역시 후반전 들어서 집중력이 향상되면서 과거 보여줬던 소위 서울 극장 이런 모습이 재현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오늘도 이날 경기에서도 프리킥골을 터뜨렸던 몰리나의 후반기, 이 퍼포먼스가 정말 대단한데 여기에 이제 에벨톤까지 들어오면서 공격이 가세가 됐고 부상에서 회복한 박희성까지 일단은 이날 경기에서 투입이 됐기 때문에 공격진에 대한 선택의 자원은 더욱 넓어진 FC 서울입니다. 반면 상주 상무는 이날 경기 패배로 최근 3연패에 빠졌습니다. 굉장히 좋지 않은 리듬인데요. 가장 가까웠던 전북전 0대6 대패에서 회복하지 못한 모습이었고 상주 상무 입장에서는 이제는 새로운 선수들이 들어온 시기인데 빨리 팀에 적응을 해서 전체적인 조직을 맞추는 것, 이것이 상주 상무의 과제가 되겠습니다.